전압안정기 슈퍼캐패시터 DIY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Ls 2.5V 1800 페럿짜리고요. 6개를 직렬로 연결을 하니까 대략 한 15V에 300 페럿 정도 계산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과정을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밸런스 보드는 알리에서 2.5V용으로다가 샀는데 이게 슈퍼캐패시터 전용이고 한참 찾아서 구매를 한 것이라 성능은 아직 검증이 안 된 것입니다. 이따가 충전하면서 얼마나 보호를 하고 얼마나 밸런스를 맞춰주는지 한번 검증도 한번 같이 해볼 생각입니다. 우선 밸런스 보드에 그 링 케이블을 연결해서 링 단자를 연결해서 한번 구성을 한번 6S로 한번 해 보겠습니다. 링 터미널은 하나하나 납땜으로다가 해서 연결을 했고요. 찝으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선이 얇아서 하나하나씩 납땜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이제 B-부터 6개를 한번, 총 7개가 되니까 총 7개 단자를 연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전압은 기본 전압이 1.4V 정도 나오는데 이게 2.5V짜리니까 충전은 한 보름 전에 한번 한 적이 있고요. 보름 전에 했는데도 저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자연 방전율은 상당히 낮은 것 같습니다. 상태는 괜찮은 것 같고, 이제 전원 쪽에 링 터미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것도 압착이 아닌 납을 먹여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용된 케이블은 6게이지짜리 실리콘 케이블이고요. 보통 8게이지 정도면 가능한데 그냥 6게이지 정도로 사용했습니다. 4게이지 사용하는 건 많이 오버인 것 같고 일단 6게이지 정도로 기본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납은 이 정도로 적당히 먹였으면 된 것 같고 한번 상태를 한번 확인해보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먹여서 밑에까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어쨌든 상태는 굉장히 좋게 된 것 같으니까 일단 1m를 7대3 정도로다가 나눠서 절단을 하고 70%는 플러스 단자 쪽으로다가 배당을 하고 마이너스는 30% 정도, 저 정도 길이면 마이너스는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 정도로 맞췄습니다. 한번 나머지도 납을 먹여서 제작을 한번 계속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양쪽을 완성을 했고요. 이제 플러스 쪽은 중간을 절단해서 휴즈를 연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휴즈는 100A짜리인데 배터리가 100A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00A 정도 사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이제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충전은 기본 12V 이상까지만 해서 연결을 하면 되니까, 왜냐하면 배터리보다 전압이 낮을 경우에는 연결 시에 불꽃이 튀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일단 B6의 니카드 모드로다가 충전을 하겠습니다. 0.5A나 1A 정도로 충전을 시작해서 12V가 넘어가면 일단 정지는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14V대까지 충전을 했는데요. 1번 셀이 먼저 2.5V에 도달을 하니까 보호회로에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전압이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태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런 거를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보호회로에서 FET가 태우고 있습니다. 현재 태우고 있으니까 나머지도 맞춰서 같이 올라가서 저런 식으로 2.5V에 도달한 것들이 하나둘씩 생겨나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쨌든 충전을 마치고 방열판을 붙이고 그 다음에 수축 튜브를 씌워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차에서 바로 적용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보이는 플러스 단자를 먼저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차체 쪽으로다가 연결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저기 빨간 선은 ACC 선인데 향후에 제가 릴레이 작업을 하려고 선을 미리 빼놨습니다. 차 시동을 걸면 그때부터 캐패시터에 충전을 할 수 있게 연결 방법을 한번 바꿔서도 한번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플러스 단자는 10mm 너트 하나 제거한 후 거기다가 바로 체결하시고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 간단한 작업이니까 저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쪽은 자리를 잡은 후에 차체에서 고정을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난감하게 저기 위치에다가 놓고 싶은데 맞지가 않네요. 제가 그 사이즈를 오류한 것 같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저쪽에다 넣을 계획이었는데 맞질 않아서, 위치가 맞질 않아 다른 곳에 한번 다시 위치를 잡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설치했던 케이블을 제거하고 이제 반대쪽으로다가 한번 다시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단자는 설치를 마쳤고요. 이제 마이너스 단자를 설치해야 하는데 제가 배터리에 직결하지 않는 이유는 IBS 센서라고 있는데 배터리를 관리하는 센서가 있는 차량은 필히 마이너스를 직결이 아니라 차체 쪽에 접지를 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배터리 쪽에서 전압을 잘못 감지해 갖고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아까 풀어놨었던 마이너스 단자 쪽에 차체에다가 접지를 하고 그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차체에 접지를 했고요. 이제 자리도 잡았고 한번 전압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몇 볼트가 나오나 한 12볼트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차를 한 3일 정도 세워놨었기 때문에 12볼트 정도 나오면 정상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장착 후 전압은 12.4V 정도가 나오고요. 이제 시동을 걸고 난 다음에 한번 직후에 바로 전압을 측정해 보겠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었기 때문에 아마 RPM도 상승해 있고 해서 전기를 많이 끌어당기기 때문에 최대 전압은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나중에 운행 후에 최대 전압이 얼마나 나오나 한번 정확하게 측정을 다시 한번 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동 전압은 12.14. 26, 24, 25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나중에 한번 운행을 하고 난 다음에 최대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슈퍼캐패시터 효과는 시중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짭이 많아서 효과가 분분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 하지만 이것은 제가 만든것이라 일단 의미를 두고 앞으로 향후 꾸준히 지켜볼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